안녕하세요. 수다몽 귀즐스토리 정PD입니다. 귀즐 스토리는 이렇게 목소리로 여러분을 만나게 될 텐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귀즐 스토리 시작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역사 속 인물 중에도 고양이나 강아지를 키우고 마음을 나눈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대통령과 강아지, 퍼스트 독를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대통령이 될 생각을 하지 말라. 미국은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개를 사랑하고 또 개를 사랑하는 리더의 모습에 더 신뢰감을 느끼고 있는데요. 그리고 실제로 개를 가까이 하고 위로를 받은 미국 대통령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32대 대통령 해리 트루먼은 워싱턴에서 진정한 친구를 원한다면 개를 키워라 라고 말한 적도 있죠. 할 일이 많고 스트레스도 많은 리더에게 반려견은 큰 힘이 되어주고 있었던 것 같네요. 많은 대통령과 대통령의 반려견이 있지만 오늘 이야기해보고 싶은 대통령은 미국의 제16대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과 그의 반려견 파이도입니다. 파이도는 라틴어로 신뢰, 믿음이라는 뜻입니다. 파이도는 갈색 털을 지닌 스패니얼, 리트리버, 셰퍼드의 믹스견으로 추정되는데요. 링컨에게 파이도가 순종이든 믹스견이든 그런 건 전혀 중요하지 않았다고 보여지네요. 자신과 마음을 나누는 사랑스러운 반려견 그 자체일 뿐이었죠. 1855년경 일리노이주 스프링필드에서 태어난 파이도는 아주 영리한 개였습니다. 파이도는 링컨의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생활을 했고 아침이면 링컨이 보는 신문을 물어다가 링컨에게 가져다주고 편지나 소포가 오면 물어서 집 안으로 가져오는 등 심부름도 아주 잘했다고 합니다. 링컨이 수염을 다듬는 동안 이발소 밖에 앉아서 링컨을 기다리는 모습도 자주 목격되었다고 하네요. 1800년도니까 아무리 미국이라고 해도 파이도처럼 큰 대형견은 주로 마당에서 키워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링컨은 파이도를 집안에서 자유롭게 다닐 수 있도록 풀어놓아 주었고 가족이 식사를 할 때에도 함께 자리를 잡고 밥을 먹을 정도로 매우 많이 파이도를 사랑했다고 하네요.
파이도의 지정석이 있을 정도로 파이도를 아꼈다고 하는데요. 높이를 높여 만든 말가죽 소파를 만들어 파이도를 앉힌 거죠. 링컨뿐만 아니라 링컨의 아들들도 파이도를 사랑했고 한 마리의 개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들의 가족으로 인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1861년 링컨이 미국의 대통령이 됩니다. 링컨은 당연히 파이도를 워싱턴으로 데리고 가서 백악관으로 같이 들어가려고 하죠. 하지만 파이도는 기차 소리, 폭죽 소리 등 큰 소리들을 아주 무서워해서 기차를 탈 수가 없었습니다. 북소리, 교회 종소리에도 벌벌 떠는 겁쟁이였기 때문에 백악관 생활이 파이도에게는 맞지 않아 오히려 힘들게 할 수도 있다는 결론이 내려졌죠. 고민을 하던 링컨은 이웃소년 존 린든 롤에게 파이도를 맡기기로 합니다. 링컨은 재위기간이 끝나면 꼭 다시 돌아오마 약속을 하고 파이도를 위해 만들었던 말가죽 소파를 존의 집에 두기로 합니다. 링컨은 파이도와 헤어지는 것이 너무도 슬펐어요. 링컨의 아이들도 마찬가지였죠. 링컨은 아이들과 함께 파이도를 데리고 사진관을 찾습니다. 그리고 파이도와 함께 모두 같이 사진을 찍었죠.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이 이때 찍은 링컨과 파이도의 사진인데요. 사진으로 남은 최초의 대통령의 개이기 때문에 아주 귀한 사진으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링컨은 워싱턴으로 간 이후에도 파이도를 너무 그리워했고 24년 지기 친구인 자신의 단골 이발소의 이발사 윌리엄 홀로르빌에게 편지를 써서 파이도의 안부를 물으며 임기를 마치면 꼭 돌아가 파이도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다고 말합니다. 윌리엄은 링컨의 파이도는 여전히 사랑을 받으며 잘 지내고 있다는 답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링컨과 파이도는 행복한 재회를 했을까요? 그랬으면 좋았겠지만 다시는 만나지 못하게 됩니다. 1865년 4월 14일 미국 남북전쟁이 끝난 지 5일이 지났던 그날 링컨은 아내와 함께 연극 공연을 관람하러 갔는데요. 공연 중 존 윌크스 부스에 의해 링컨은 저격당하고 맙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윌리엄 피터슨의 집에서 사망하게 되죠. 미국 역사상 가장 큰 영향력을 남긴 대통령 링컨. 그의 죽음은 미국 국민들에게 엄청난 충격과 슬픔을 주었죠. 링컨의 시신은 고향인 스프링필드로 향했고 수많은 조문객들이 뒤를 따랐다고 합니다.
스프링필드의 집에서 장례식이 열렸고 파이도를 데리고 있던 존 린든 롤은 파이도를 링컨의 영전 앞에 데리고 왔습니다. 문상객들은 링컨의 사랑스러운 개 파이도를 쓰다듬으며 링컨을 잃은 슬픔을 달랬다고 하네요. 파이도는 이렇게 링컨의 마지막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파이도는 1년 뒤 링컨의 뒤를 따르게 됩니다. 1866년 파이도가 있는 존의 집 앞마당에 술에 취한 남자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사람에 대한 경계가 1도 없었던 파이도는 이 사람이 어디가 아픈가? 하며 다가가서 혀로 얼굴을 핥으며 그를 깨우려고 했습니다. 얼마 후 정신을 차린 이 남자는 덩치가 큰 개가 진흙이 묻은 발을 올리고 이빨을 보이자 자신을 해치려 한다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주머니에 있던 칼을 꺼내 파이도를 마구 찔러버립니다. 파이도는 이미 나이가 많아 몸놀림이 둔해 있었고 빨리 피하지 못하는 바람에 결국 많은 자상을 입고 숨지게 되는데요. 파이도는 무지개 다리를 건너 링컨을 다시 만났을까요? 오늘은 개를 사랑한 에이브러햄 링컨과 그의 반려견 파이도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수다몽덕 귀즐스토리 정피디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